일단 오늘 풍자 씨 한번 삥 뜯어보려고.
아니, <laughs> 오만 팔천오백 원 봅니다.
삼만 원, 삼만 오천 원인 것 같아요.
그렇게 비싸? 한 마리 반, 이만 팔천 원 예상했습니다. 자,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일단 오늘 풍자 씨 한번 삥 뜯어보려고. 삥 뜯어보려고.
저를요?
백만 원을 뽑아주시면 되거든요. 백만 원을 뽑아주시면 되거든요.
백만 원이 네 집 개 이름이요? 진짜 본격적으로 이제 맞으려고. 백만 원이 오늘 의뢰야 관련이 된 건가요?
풍자 씨가 이기면 저희 제작진 백만 원 따가시는 거예요.
그럼 백만 원을 내가 가져가는 거야? 참을 수 없지. 도파민이 도는구만.
거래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에이티엠 거래 화면을 참고하여 찾으실 금액을 선택하여 주십시오.
뭘로 사람을 괴롭히려고. 내가 아주 헬풍미 촬영 전날에는 가위가 눌려. 어디야? 또 계단이야. 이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려가는 계단이야? 그렇게 계단이 싫다고 몇 번을 얘기했더니 이제는 내려가는 계단이야. 내려가는 계단.
언니 오랜만입니다.
에이 씨발. 그래 히밥아, 넌 여긴 또 왜 왔니?
아니 언니랑 맨날 밥 먹자 먹자 하다가 일 년이 지나가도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어. 나 얘랑 일 년 동안 손절했었어.
맞아 맞아. 곱창 먹었다고.
바비가 내가 먼저 연락을 했었어. 같이 밥을 한 끼 사주고 싶다. 초면인데 곱창을 백 얼마치를 처먹는 거야. 곱창을 백 얼마치를 처먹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연락 안 해야겠다. 그래서 연락을 씹고 있었어. 지금까지 잘 피해 다녔다고 내가. 그래 봐봐, 네가 정초부터 재수없게 왜 왔니?
밥 준다고 해가지고.
뭔 얘기야? 나는 아침에 백만 원 뜯겼는데 무슨 또 밥을 줘?
언니가 밥 사주는 건가?
아 잠깐만.
히밥 씨가 풍자 씨랑 밥을 먹고 싶다고 의뢰를 주셨어요.
네네. 네.
그래서 제작진이 백만 원을 쏘려고요.
아 이거 오늘 오늘 맛있는 데 있나? 여기 봐, 봐, 이따 봐야지.
계산을 잘 하셔야 돼요. 배달 금액을 맞추시면 식사 비용 저희가 지불하고 풍자 씨 돈도 돌려드리고요.
밥이랑 밥을 먹는데 구십구만 원 또는 백일만 원까지 딱 먹으면은 나한테 무슨 이득이 있어? 플러스 백만 원 더 얹어줘야지.
알 맞아 맞아.
식비로 백만 원 나가니까.
<laughs> 야, 근데 이게 재밌다.
우리만 걸려야겠다. 우리만 걸리면 되겠다.
야, 봐봐, 재밌어. 은근 재밌다. 아, 근데 이게 어려운 게 그게 있어. 예를 들어서 부대찌개가 왔어. 야, 부대찌개 한 이만 하지 않을까 했는데 그 안에 알고 보니 햄살이 추가가 되어 있는 거야.
살이 추가해 막 나 모르지 그런 건.
네.
언니 배달 배달로 막 얼마치 쓴다 했죠 한 달에?
일 년을 체크해봤거든?
예.
난 천육백 정도.
저 한 달에 그 정도 나올 것 같은데?
한 달에 천육백?
한 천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너 얼마를 버는 거야? 야, 얼마 버는지 뒤에서 손가락 좀 해줘봐.
저 먹는 버는 대로 먹어요.
어? 아, 근데 나 이런 거 쓰면 안 돼. 이거 옛날에 무한도전에 정준하 오빠가 그 정총무 했었잖아.
아 그거 그거.
나 안 그래도 정준하 오빠 닮았다고 요즘에 다 짜증나.
어, 잘 어울리는데?
어, 그래서 우선 이거 진짜 백만 원 찾아왔어, 나. 그래서 하여튼 난 백만 원 냈소이다.
네, 제작진이 보관하고 있을게요.
그러니까 왜 여기는 하여튼 뭐 하나 마음에 안 들어.
아 이거 지금 빨리 배달 오늘 시간도 있으니까 빨리 시켜야 된다니까?
가만히 있어, 이년아! 순차적으로 해. <laughs> 어, 어.
아, 첫 번째 뭐, 뭐 먹을래요? 아, 아 찾기죠?
언니가 너 앞에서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커피 마시고 싶어.
어, 커피도 시킵시다.
밥은?
저 약간 국물류.
아우, 너무 좋지. 날씨가 춥잖아.
응.
도가니탕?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 도가니탕 좋아하잖아.
저 완전 좋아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걸리면은 이제 디저트 종류 먼저 가고, 네가 걸리면 도가니탕 하나 시켜가지고 거기다가 밥 말아 먹자.
네. 나 원래 도가니탕 뭐, 네, 설렁탕 이런 거.
오늘 의뢰자니까 한번 돌려보세요.
어, 감사합니다.
오야! 풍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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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자.
가라 가라 풍자 가라 가라 풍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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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자. 밥부터 시키고.
그래, 밥부터 시키자. 도가니
아 여기 유명해.
여기?
네.
그럼 이걸 두 개 시키고.
꼬리수육.
꼬리수육? 나 꼬리수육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도가니탕 두 개 사만 사천 원.
배달팁도 있어.
야, 배달팁이 있네. 삼천팔십 원은 뭐야?
진짜 팔십 원 뭐야? 요즘 이렇게 나온다고?
그래서 십이만 칠천팔십 원.
팔십 원.
야, 그러면은 백일만 팔십 원 해가지고 질 수 있는 거야?
팔십 원 짜증나는데?
자, 그러면 빨리 한 번 더 돌려도 되지 않을까요?
네. 피.
바비가 아주 잘 돌렸어. 조금 약간 디저트과로 살짝 가도 될 것 같아.
네, 이제 우리 이게 나 아니야?
히밥. 여보세요. 거기서 보는 게 정확할 것 같아요?
아니, 완전 완전 분홍인데요?
여기서 보는 게 정확할 것 같아요? 그래, 분홍이잖아.
완전 분홍인데?
히밥 쪽이요.
고마!
아, 진짜 진짜.
이 양아치들! 아주 그냥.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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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키자.
야, 야. 뭐, 뭐 하나 뭐 시켜. 야, 이거 맛있겠네. 나는 브륄레.
저는 유기농 딸기 생크림 바삭하게.
어, 자, 두 번째가. 야, 잠깐만. 쿠폰 할인도 있어.
오, 쿠폰 할인.
우선은 받아.
어, 일단 받아, 일단 받아. 이십 원, 이십 원, 이십 원, 이십 원 나왔어.
우와! 와! 와!
이십 원 나왔어, 이십 원 나왔어.
삼만 오천이십 원.
좋았어.
야, 십 퍼센트 할인이 이런 데서 좋네.
이걸 잘 이용해야겠다.
좋았어요. 자, 지금까지 십육만 이천백 원이에요. 여기까지. 원래 히밥이가 대식가로 유명하잖아. 나는 이 음식은 진짜 limit 없다.
Limit 없다. 저 진짜, 저 진짜 소곱창 한, 소곱창 한 삼십 미터 먹는 것 같은데?
진짜 끝도 없이 먹는다. 소, 소곱창을 말이 삼십 미터지 지구 반바퀴를 먹더라.
아이고, 저 면 종류 되게 좋아해요.
아, 음.
잔치국수, 막 칼국수, 아, 칼국수도 먹고 싶다. 칼국수. 들깨 수제비.
야, 뭐가 왔다. 첫 번째 음식이 도착했습니다. 야, 첫 번째 음식이 도착했습니다. 나는 저 영수증 같이 줄 줄 알고 바보들 이러고 있었더니 앞에서 애초에 차단을 하네요. 자, 우선은 히밥씨가 네, 그리고 일 리터.
생크림 딸기.
<laughs>
음! 좋아, 좋아, 좋아.
맛있어? 어우, 야, 계단데?
제가 먹게 남은 거.
남는 거 없어. 우리가 대식가에서 그렇지 일반인분들 요거 하나 딱 드시면 딱 좋을 것 같아. 음.
음, 아, 브런치 느낌으로.
<laughs> 전혀 공감을 못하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뭐가? 이것만 보고 있었어? 나 뭐가 오나 했어. 아우, 저는 이제 집에 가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총각김치라도 하나, 어, 파김치랑 하나 좀 시키면 안 되니?
파김치랑 이런 거랑. 어, 왔다, 왔다, 왔다.
좀 주세요, 이제.
아니, 아니, 저 이거. 지금 배달이 생각보다 많이 늦게 와서
내 거지 새끼 같은 것도 아니고. 너 안 굶겨.
한 번만 저 믿어주면 안 돼요?
좀 씨발. 순리대로 가자. 우선은 이거를 까고 세팅을 하고 그리고 돌리고 마음 편하게 먹읍시다.
아니,
어때요? 아우, 김치다. 아우, 좋아. 밥 끊기면 안 되니까 돌리세요.
네. 제가 그건 조금 예민하거든요.
어, 오케이, 오케이. 돌리세요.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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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아, 조금만 더. 이, 채, 최영경 씨 누구예요?
이분은 누구예요? 채원경 씨가 누구죠? 뭐 풍자는 대게가 참 땡깁니다. 아,
저는 장어덮밥이 먹고 싶습니다.
뭐 시켜주실 거예요?
어, 찜닭? 찜닭?
찜닭. <laughs> 그게 또 안 땡기는데.
치킨?
치킨. 닭을 좋아하시는구나.
닭을 좋아하시네.
뭐 시켜주시려나? 힌트 좀 주시면 안 돼요?
응, 스무고개처럼.
스무고개처럼.
오, 통했어.
어, 한식입니까?
한식이에요.
오, 좋은데.
좋은데? 어?
왜 저럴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왜 저럴까 갑자기?
이게 뭐지?
발톱을 드러내네? 치킨 시킨 거 아니야?
닭입니까?
약간 지코바 이런 거 아니야? 지코바로 해가지고 약간 치밥처럼 먹는.
오.
그러니까 한식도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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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일리 있는데? 편하게 못 먹겠어. 머리로는 이거 금액 생각해야지. 아.
<laughs> 잘 먹구만. 무슨 또 편하게 못 먹어. 꼬리찜을 한번 먹어볼까요? 난 이거 꼬리 수육을 처음 시켜봐.
저 시켜 먹는 건 처음이에요, 배달로.
야, 맛있다.
맛있죠?
예전에 네가 그런 말을 한 적 있잖아. 언니, 저는 대식가인 게 유전이에요. 아버지가 그렇게 잘 드시는 거야.
맞아요. 아빠, 아빠랑 친가 쪽이 일반인 이상으로
응. 응. 집에서 고기 구워 먹으면 삼겹살 몇 인분 먹니?
한 십, 십 킬로그램 사와서
십 킬로그램?
명절에 모이면 진짜 맥주만 일단 백 병 나와요.
그러니까. 얘 맥주 진짜 잘 마셔. 아니, 맥주를 먹는데 일 리터를 앉아서 한 삼십 잔을 그냥 연달아 마시더라고.
아니, 맥주는 화장실만 있으면 돼요.
아, 세다. 진짜 맛있다.
음, 다행이다. 아, 뿌듯하다.
내 스타일이야. 야, 다 먹었어, 근데. 꼬리찜도 다 먹고.
잡니 잡는 파밖에 없어.
나도 막 배부르다, 집에 가고 싶다, 뭐하다 그러면서 다 먹네.
그거 오면은 한 번 더 돌려야 돼. 왜냐면 배달 시간이 생각보다 기네.
히밥이가 성이 나기 전에 빨리 한번 돌려봅시다. 제가 돌릴게요.
네.
배상훈님이 누구시죠? 우리 감독님.
아, 와, 와, 감독님 너무 인자하실 것 같아요.
우리 또 유명하신 감독님께서 베스트 음식 쓰리, 배달 음식 중에.
저는 김치찌개.
뭐?
이화야 좋아! 육개랑!
육개, 육개. 두 번째는?
아, 아, 아 약간 생거 좋아하시네.
와! 어, 생거, 생거. 라이브, 라이브. 세 번째는?
갈, 갑자기 회에서 갈비가 됐다고요?
아니, 왜 화를 내?
아니, 아니, 저 그냥 회하는 게 아니라 진짜 정말 호기심에 여쭤본 겁니다. 이제 모르겠다.
가격 상관이 없냐고 물어본 거는 비싼 거야. 장어 시켜주시나?
이거 재밌다 이거. 쫄깃쫄깃하네.
뭘 또, 넌 앉아서 그냥 먹기만 하니까 <laughs> 재밌지.
아니, 배달이 언제 올지가 쫄깃쫄깃해.
확실히 음식도 그렇고 한번 끊기면 안 돼.
아, 이건 이게 이게 걱정네.
한 판 돌립시다 그냥. 대게 한번 먹자.
누구셔?
아, 감독님이야 또.
누구셔?
대게.
되게 맛있어. 응.
감독님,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대게인가요? <laughs> 좀 시켜줘요 대게 좀.
감독님, 해, 해산물인가요?
포함돼 있어. 헉! 뭐지?
해산물이 포함되어 있다고?
나선욱이랑 블라인드 얘기하는 거랑 똑같아. 보이지도 않고 너무 답답해. 너 나선욱 알아?
누군지는 알죠. 근데 뵌 적은 없을걸요?
어? 어? 자, 코너 속의 코너. 마담 풍우. 연상 좋아하니?
저 연상밖에 안 좋아해요.
어? 선욱이가 구십이 년생인가 구십삼 년생입니다.
아, 진짜요?
그리고 좋아하는 스타일 좀 한번 얘기해봐요.
쌍꺼풀 안 진한 사람 좋아해요.
무쌍이에요. 좋아요. 무쌍.
아, 저는 다정했으면 좋겠어요.
선욱이 너무 다정해요. 진짜.
나랑 같이 걸을.
이비인후과를 가야 될 것 같아. 코맹맹이 소리가 심하네.
그거 없어, 전.
선욱이네.
바로 전화한다고요?
해보죠.
누나, 누나.
야, 선욱아.
예.
여자 소개시켜줄게.
예?
여자 소개시켜줄게.
진짜로?
진짜야. 지금 여성분이 옆에 있고 스피커폰입니다.
아, 예. 아, 저 양치 안 했는데?
아니요, 스피커폰이어도 괜찮습니다. 이 여성분이 솔로래.
네.
지금 일 년째 솔로고 구십육 년생.
오! 나랑 네 살 차이!
<laughs> 네 살 차이입니다. 그리고 키가 백육십오입니다.
어, 제가 가장 사랑하는.
아, 그 혹시 좋아하는 여자 스타일을 조금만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어, 귀여운 스타일을 항상 애교, 애교 있는 스타일.
귀여워요, 귀여워요. 포켓걸이에요, 포켓걸. 귀엽습니다. 그리고 혹시 많이 먹거나 뭐 많이 마시거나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짜로? 네. 그런 건 사실 크게 없습니다.
와. 자, 그러면은 제가 누군지 말씀을 안 드리고 전화 연결을 잠깐 대화를 나눠보세요, 선욱 씨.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이제 일어나셨어요?
아, 네. 지금 방금 일어나가지고. 원래 평소에는 일찍 일어나서 운동을 하는 편이고요.
부럽다.
아, 오늘 또.
자, 여기까지 이제 전화 통화를 하셨는데요.
아니, 끝이에요?
네, 목소리 들으셨는데 지금까지 느낌이 좋다 하면은 번호를 주세요 라고 외치시면 되고요.
네.
옆에서는 오엑스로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주세요! 주세요!
나선욱 씨 성공했습니다.
네? 아, 진짜로?
옆에서 번호를 드리래요.
어, 진짜로?
자, 누군지 너무 궁금하시죠?
어, 누구세요?
방송으로 확인해 주세요. <laughs>
아!
어? 그거 거의 프로포즈인데요?
그 순간 뭐가 도착을 했다고 합니다. 맥주 한 병은 뭐예요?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방어회다! 대박! 매운탕 아니야, 이거?
세 번째는 방어회. 야, 잠깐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계산해야 돼.
맞아, 맞아. 이게 소자 같죠?
소자 같아.
그러면 삼만 원에서 삼만 오천 원일 것 같아요.
그렇게 비싸?
네, 방어 되게 비싸요, 그거.
삼만 오천 원.
한 마리 통째로 있어요.
어머, 이만 오천 원?
통이 통! 이만 오천 원 잡고. 일단, 일단 깔게요.
자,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육만 구천 원 잡을까, 총? 배달료까지? 그럼 여기까지 하면은 대충 한번 어떻게 어떻게 먹어야지 방어를 제일 맛있게 먹나요? 저도 알려주세요.
저는 이 원래 이 조미김이 아니라 그냥 네, 맹김이면 좋은데 여기다가 이 씻은 김, 네, 묵은지를 넣었습니다.
맹기. 네, 묵은지.
그다음 방어를 한, 한 개 넣으면 아쉬우니까 이게 저는 기름장 좋아해요.
어.
근데 이건 장은 본인이 좋아하는 걸로.
이게 왜냐면은 방어 좋아하는 사람은 그냥 기름장에 찍어 드시더라고.
마늘 하나, 쌈장 해서 이렇게. 여기다가 원래 초밥밥 있으면 밥도 같이 먹으면 맛있는데
이게 무슨? <laughs>
음, 원래 제주도는 그렇게 먹어요.
아, 그래요?
음.
저는 여기다가
음! 맛집을 잘 시키셨네요, 피디님.
저는 여기다가 방어 하나랑 초장.
음!
그래서 음. 확실히 기름지지 않은 것 같아. 생각보다 많이 기름지지 않아. 그 밸런스가 잘 맞다고 해야 되나요?
다 먹었습니다.
네?
다 먹었습니다.
네?
좀 안 돼가지고.
나도 입가심으로 하나 먹으려고 그러는데.
아, 아, 안 드신다면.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저 봐, 저 봐.
아, 맞네. 마, 맞네. 근데 이거 몇 마리 시킨 거야?
야, 몇 마리를 시킨 거야? 콜라를.
네 마리야, 네 개인데?
근데 봤지? 딱 처음에 지코반가 딱 맞췄잖아요.
와, 소름 돋았겠다.
이게 뭐야?
육수인데? 쌀국수! 쌀국수다.
아, 태국식 쌀국수에 팟타이야. 한 마리 반인 것 같아. 한 마리 반, 한 마리 반. 한 마리 반. 이만 팔천 원 예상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음료수 저 뭐야?
이거. 저거, 저거 한 이천오백 원 하잖아요? 육수가.
내가 봤을 때 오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 포함인데 두 마리 시켰으니까 하나는 그냥 하나 주고 하나는 추가시킨 것 같아.
아, 그니까, 어.
그래서 여기다 삼천 원을 그냥 더하면 돼.
좋아, 좋아.
오만 팔천오백 원 봅니다. 이거는 근데 그렇게 안 비싸.
이거 만 원, 만 원, 만 원.
아, 그냥 만 원으로 통상적으로 잡는데 배달료 좀 낮춰보자.
네.
그러면 삼만 이천오백 원.
괜찮지 않아요? 아, 대게 한 번, 나 대게로 오십만 원 쓰고 곱창으로 이십만 원 쓰면 딱이다. 아, 장어덮밥. 저 한 번만 돌리고 가면 안 돼요?
뭘 해달라고?
룰렛.
좀 처먹고 돌려라. 하... 뭐야? 이거 풍자 아니야? 저는 이제 제가 진짜 먹고 싶은 게 있어서 좀 저도 주세요 이제.
저 소곱창.
그러면은 근데 우리 오늘 또 나왔으니까 곱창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시켰어요?
소곱창구이 팔백 그램, 네?
적은데? 적은데?
팔백 그램, 네? 이야, 사 인분이네?
구우면은 기름이 좀 많이 빠지고서 로스가 많거든요? 이 인분만 추가시켜주면 안 돼요?
팔 인분 먹을 수 있어? 십칠만 구천 원입니다.
음, 근데 맛있잖아.
야,
겨자 소스도 있어, 겨자 소스.
이런 거는 약간 소금 찍어 먹어야지 맛있지 않니?
아, 그래 소금 필요한 음식.
음, 음.
근데 이게 사실 너무 터무니가 없는 거야, 이거는 여러분. 중간 정도. 지금까지만 음. 얼마 정도 나왔다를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
저희 제작진이 게임 세 개 준비했는데요.
세 개.
네.
어. 뭐죠? 청도 소싸움 이런 건가요?
달걀 탁구입니다.
달걀 탁구요?
달걀로 다 고를래요, 이거요?
하, 또 보나마나 본인들이 유리한 걸 가져왔을 거예요. 지네들은 탁구공을 치면서 나보고는 달걀로 치라고 할 수도 있고. 알 수가 없다.
뭐야 이거?
이거, 아! 이게 다 탁구공이야.
어머?
제작진 두 명 지목해 주시면
저, 저 치킨 선생님.
치킨 선생님, 지코바 선생님, 게임이라는 거는 사실 기세가 중요하거든요.
네.
막내 피디님이 오셨으니까 막내 작가님!
어, 막내 피디님, 막내 작가, 막내들, 막내들.
네. 저희는 우선 제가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막내고 피디고 작가고 없이 전 늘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아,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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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뭐야? 연습 많이 했죠? 연습 많이 했죠?
야, 잠깐. 아! 뭐야, 분위기가! 어!
뭐 어디가?
넌 뭐야 도대체? 뭐야, 왜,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네, 연습 많이 했어. 연습 많이 했어. 안 돼.
아! 안 된대, 백만 원.
근데 가까이 가긴 하잖아요, 언니.
어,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아우! 아우! 야, 끝까지 못 넣네, 끝까지 못 넣어. 막내 라인이 또 승리.
포스트잇 대기 게임이에요.
포스트잇.
포스티.
이거? 이렇게.
시작. 시작.
맞대. 아! 소리 질러. 아! 어, 좋았어. 좋았어. 이쪽, 이쪽, 이쪽. 이쪽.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아! 눈, 그, 눈 크게 떠, 눈 크게 떠. 아! 아! 와!
불어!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찌글찌글.
이거 뭐 때문에 하는 거였죠? 아유, 아유, 나, 나 전 못해요.
중간 점검. 아니, 너, 너 출연료 안 받고 나왔니? 에이씨.
아, 곱창 주세요.
그만 좀 처먹어, 너도. 업앤다운 한 번. 뭘 처먹은 거야?